인투가 가는 곳에 맛집이 있다. 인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투 아니다. 뭐야? 아, 오랜만에 하니까.
대놓고 PPL.
대놓고 PPL, 네. <laughs>
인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투가 가는 곳에 맛집이 있다. 대놓고 PPL. 오늘 숨겨진 맛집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저희가 인투TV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는지. 네.
다룬 적은 없었고요.
네, 다룬 적은 없는데 저희가 옛날에 맹성규 국회의원 모시고 정치포차를 촬영한 곳이기도 한데, 아, 저희가 어디냐 이렇게 좀 요청이 많이 들어와서 저희가 한번 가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회원님, 예. 예.
예, 바로 구월동의 첫술이라는 술집인데 어떤 곳인가요?
구월동. 예. 일단 다양하게 팔고요.
예.
고기나 아니면 닭똥집 뭐 이런 여러 가지 메뉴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아, 예, 네. 평범하지만 고수의 숨결이 느껴진다 그런 곳이죠.
예. 뭐 닭갈비, 소갈비살 뭐 이렇게 해산물도 이렇게 조리해서 주시는 곳이어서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해산물도 같이 팔아요? 술을 enjoy하는 이재희 기자. 여기 여러 번 가봤죠?
아, 저 이번에 처음 가봤어요.
아, 처음 가봤습니까?
네.
아, 그럼 많이 배웠겠네요.
많이 배웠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구월동에 첫술 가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여기가 구월동 그 예술회관 먹자골목 쭉 들어가면은 이제 안쪽에
민예총, 인천 민예총 밑에 있고요.
예, 예.
1층입니다. 예.
아, 샐러드.
이게 진짜 별미예요.
이렇게
아, 그 아는 맛 아닌가요?
<laughs>
아, <laughs> 그러니까 고기가 주로 나오는데 저기 뭐 약간 참소스처럼 샐러드에 발라주시거든요.
아, 예. 아, 또 이게 아, 또 입에 미소 한가득 먹을 수 있죠.
예, 바로 제주 들어갑니다.
예.
<laughs> 바로.
아, 일단 세 명이서 시작하셨나 보네요.
예. 그렇죠.
아, 네 명이 됐고요, 갑자기.
네.
아, 이거 닭똥집인가요, 이거?
처음에 가면 이렇게 예, 똥집을 이렇게 구워 주십니다.
예.
마늘과 이렇게. 여기가 특이한 점은 그냥 메뉴를 시켜도 되는데 그 사장님한테 이제 "오늘은 어떤 메뉴가 좋냐?"
네.
이러면은 사장님이 딱 별미들을 좀 추천해 주시는 게 있어서 그렇게 먹으면 네.
아, 그러니까 그 사장님의 추천 메뉴.
예, 있습니다.
진정한 오마카세.
예.
예, 예.
네. 인스타그램에서 당일 그 메뉴가 달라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네.
네, 그날만 공개하는 메뉴가
또. 아, 저거는
조개.
키조개입니다.
키조개, 예.
키조개. 네.
이거 귀한 건데요, 되게.
네.
네, 이게 아마 이날 인스타에 올라온 메뉴일 거예요.
저 아는 사람들은 그냥 안 가고 이제 인스타에 "아, 오늘 뭐가 들어왔습니다."
예.
이렇게 공지가 들어오면 아, 네네네.
아, 아, 또 이게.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몸을 부르르 떨잖아요.
<laughs> 네.
아, 이거 갈비살이네요. 딱 봐도. 예. 아, 갈비살 이거 타지 않게 잘 구워야 돼요.
갈비살이고 네.
양념 돼 있는 거라서 또.
네. 그리고 이렇게 연기를 내야 됩니다.
예.
지금 괴롭혀줘야 돼요.
그 예.
아, 그죠. 불향을 가득 머금게 하기 위해서죠?
네. 저 이제 사장님이 해 주시는 건데요.
예.
예, 그렇게 저렇게 분량을 좀 내서
아니, 왜 저래?
예. 아, 되게
굉장히
아, 약간 눈물이 날라고
컨셉 영상. 예.
예.
네. 아, 이날 술 많이 먹었죠.
아, <laughs> 카메라 의식을 상당히 이제
네. 많이 하고요.
아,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아이돌처럼, 예.
그 저렇게 채소 샐러드에서 딱 그 고기를 딱 얹어서 그 같이 먹으면 그
네. 예.
아, 이거 제가
맛이 또 뛰어납니다.
아.
네.
괴롭혀보고 싶다고 제가 굽고 있어요.
아, 예, 예. 퍼포먼스.
아,
그냥 어우 끊임없이 먹었어요.
이건 꼼장어까지 시켰네요. 예.
네.
아주 거덜내셨군요.
저렇게 예 <laughs> 나옵니다.
예.
저렇게 많이 주셔 가지고 예 예.
야, 벌써 네 번째 안주예요. 똥집, 키조개, 갈비살, 그리고 이제 꼼장어까지.
예.
네.
아, 꼼장어는 또 양념을 안 시켰네요. 그냥 생으로.
예 그죠.
네.
생이 맛있다고 해서 네.
그죠, 그죠. 그만큼 재료에 자신이 있다는 거죠.
네.
예.
저는 이날 사실 꼼장어 처음 먹어봤어요.
아, 죄송합니다. 예, 또 선배가
<laughs>
데려갔어야 했는데, 예.
그래서 되게 비릴 거라고 생각하고 먹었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예. 아유,
그냥 먹어도 되고 저렇게 찍어서 소금장에 찍어서 먹어도 되고 네.
그죠, 그죠. 탱탱한 식감이 정말 별미잖아요.
네.
예. 이거는 막창?
곱
네, 이거 막창.
돼지 막창 아닌가요?
네, 맞아요.
예.
돼지 막창을 저게 콩가루로 딱 먹으면
그죠, 콩가루. 네. 약간 인계동 껍데기 스타일로.
네.
네.
예.
저는 막창을 안 좋아해서 그냥 저것만 먹었는데 콩가루만 먹었는데 그것도 안주가 훌륭한 안주가 됩니다.
예. 아, 그죠, 그죠.
네.
이게 진짜 맛있었어요, 막창이.
그죠, 그죠.
되게 부드럽더라고요.
예, 예. 아, 이제 껍데기네요.
으로 네 돼지 껍데기까지 <laughs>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예. 와.
네.
무슨 챌린지였나요? 예.
예예예예.
첫술 챌린지.
안주였고요. 예.
야, 껍데기야말로 이게 진짜 서민의 음식이면서, 예, 또 잘 구워줘야 되거든요.
예. 국민 안주죠, 국민 안주. 네.
어머, 이거 왜 블러 처리가 돼 있죠, 영상? <laughs> 예, 아련함을 더해주네요.
<laughs>
예. 렌즈 좀 닦아야겠어요. 예.
옛날 감성. 아, 술이 많이 올라왔네.
네.
네.
이미 얼굴이 빨개졌고 네.
예. <laughs>
아,
취한 상태.
아니!
네.
<laughs> 이건 뭐죠? 아, 닭갈비까지?
닭갈비, 닭갈비.
네. 좀 전엔 닭갈비였고 요거는 돼지갈비까지 먹어봅니다.
예. 예. 닭갈비는 그냥 개눈감추듯 먹느라, 예, 못 찍었던 것 같고.
네. 예. 예. 예.
아, 아, 이거.
아, 이건 뭐야? 오징어인가요?
네, 오징어.
아.
그래서 진짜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사장님이랑 친해지면 계속 안주가 나오더라고요.
네. 아니 그 진짜 오마카세 형식으로 먹었죠.
아. 아니, 사장님이 어디 그 이제 시골 할머니 때 아니!
예.
<laughs> 이거는 민어 회, 예, 회인데, 예.
<laughs> 회입니다, 회. 회가 4 종류예요.
참돔이랑
맨 위에는 도미고,
그 집
저희 마지막에 저희 참돔 가슴에 있는 거.
예. 예. 저 얼마 나온 건가요? 예.
아 좀 쪼끔 나왔습니다.
네,
그 저를 레몬을 저렇게 간장에다 딱 해서
예, 아, 이제. 예. 예.
아, 진짜
그 레몬을 간장에 이렇게 옮기는 용도, 회를 옮기는 용도로 먹으면 네.
아, 저건 오, 저도 새로 배웠습니다, 저건.
네. 그리고
풍미가
예.
저렇게 이렇게 요렇게 말아서 먹어야 된다고
<laughs> 예.
귀엽네요.
하더라고요.
예.
아, 이게 프리미엄 연태라고 도자기에 들은 연태가
네.
아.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아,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 네.
그건 좀 더 비싸겠네요, 저건 또. 예.
프리미엄 연태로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예.
아, 진짜 육해공을 다 그냥 진짜 지구를 종말시키고 왔네요. 예.
맞아.
아, 어떠셨는지 좀 탄성이 절로 나오던데 우리 조이 선생님께서 먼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전 첫 술이라고 해서 이제 간단하게 먹으려고 갔는데 이제 끝을 모르고 이제 첫술처럼 계속 먹었던 곳이었고요. 해산물뿐만이 아니라 그냥 되게 부속 그런 부위도 다 먹을 수 있는 곳이라서 되게 좋았습니다.
우리 또 우리 선생님은 예.
예. 저는 진짜 오마카세를 한 번도 안 가 봤는데 예 첫술로 대신 오마카세를 먹어본 느낌이라서 예 아주 육해공을 즐기고 싶다면 첫술로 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예. 예. 아니, 오마카세 간다고 생각하면은 되게 가성비 좋은.
예예. 예.
예. 아, 아무튼 첫술에 배부르랴 하고 갔는데 정말 배 터지게 먹고 나온, 예, 구월동 첫술. 신기한 <laughs> 광경 보셨을 것 같은데 언제 한번 구월동 이렇게 행차하셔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맛있게 술 한잔 하면서 좋은 사람들과 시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투TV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